호남 지역의 어른 목사님이신데 목회도 잘하셨고 하여튼 영향력도 크신데 어, 거기서 얼마나 역할을 잘해주신지 몰라요. 우리 김종두 목사님의 메시지 전해주시고 이어서 대장동 특검위원장이신 장기표 대표님이 메시지를 전해주실 것입니다. 우리 김 목사님 나오실 때 힘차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승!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저는 국민의힘당 정식 회비당원입니다. 국민의힘당 선관위에 근무하는 권영세! 정신 차려! 상근 근무자 식당위원장들, 도당위원장들, 당협위원장들, 너희들은 돈 받고 일해. 나는 내 돈 거의 일주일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쓰고 전국에 다니면서 사는 사람들이 여기 기지부수야. 너희들 뭐하고 앉았어? 선거 팔 일 남았어. 삼, 팔 일 안에 부정선거 막지 아니하면 안 되는데 감시도 하는데 아직도 선정하지 못하는 국힘당 이 머저리더라. 선거운동도 제대로 못하는 이 국힘당 머저리더라. 이건 우파만 들으니까 이렇게 해도 돼요. 저는 알아요, 생리를. 정신 차려 국회의원들 국힘당. 사전선거운동 하라고 하지 마라. 왜 사전선거운동을 어, 하라고 오히려 말하고 있는 너희들 어디 편이야? 저는 이월 십일 목, 전국 목회자 단체로서 처음으로 그 시기 심장인 광주시에서 국회의사당에 삼백 명이 올라가 윤땡땡 지지 선언을 했던 김종주 목사입니다. 그로 인해서 저를 선거법으로 얽어매어 삼월 구일 안에 전국으로 터뜨려서 우리 국민의힘당을 망하게 하려고 했던 계획이 드러났습니다. 고발도 당하지 않고 아무 일도 없었는데 선관위에서 저를 불러서 무려 밤 열 시간을 조사를 하고 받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무혐의가 됐고 나를 욕했던 광주의 뭐 목사들도 김종주 목사하고 싸우지 않겠다, 법정 투쟁하지 않겠다, 없었던 일을 하겠다, 엊그제 결정났습니다. 정의는 이깁니다. 우리는 이번 선거에 반드시 이기기에 마지막 선거 감시, 다른 말 많이 있지만 앞에서 다 했으니까 다 찍어서 팔십 퍼센트가 나와도 선거 관리 못하면, 부정선거 하면 큐알코드 그것이 부정선거의 일 번입니다. 개표기에 유에스비 맞죠? 유에스비 들어가면 중국에, 중공에서 북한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만났던 미국의 박사가 나는 다섯 번 연설을 들었어요. 여기에 굴하지 않는 국힘당 국회의원들 다시 한번 강력하게 항의하고 잘 감시해서 이번 선거에 반드시 자유우파가 이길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라고, 마지막으로 그 예에 여기 그 일일 조땡땡이 사표내 안땡땡 철수해! 그리고 거시기 버시기들 너희들 안 돼! 지금 누구 선언하고 물러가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로 세계를 장악하는 통일민족으로 세계를 지완이 될 줄로 믿습니다.